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목소리 잘 들리십니까? 조대련님, 네, 반갑습니다. 근데 아이디가 특이하셔. 왜 조때려지? <laughs> 라온시큐어 아직 들고 계신 분 있나요? 라온시큐어? 어제 라온시큐어 십칠 퍼센트 반납해서 라온시큐어, 라온시큐어 혹시 들고 계신 분 숫자 일 번 한번 눌러봐봐요. 라온시큐어. 다 정리하셨나? 라온시큐어? 어제 고점에서 만약에 라온시큐어를 사셨으면 물려 있을 거거든요. 근데 뭐 추정가에 사셨으면 절대 안 물렸고, 신규로다가 라온시큐어를 만약에 어제 사셨으면 어제 물렸죠. 어제 물려서 제 영상을 만약에 보신 분이라고 하면 아마 수익권으로 다시 또 돌아올 수도 있고, 아니면 보합권? 보합권으로 돌아올 수도 있고. 팔 주. <laughs> 참고로 제 추천주는 그냥 간볼라고 이렇게 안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오를 때는 상당히 많이 오릅니다. 떨어질 때도 또 상당히 많이 떨어질 수도 있고요. 왜냐면 이제 오르기 전 자리를 공략을 하기 때문에 내릴 때는 만약에 밑으로 하락하는 세력이, 세력이 미쳐갖고서 위로 다 올리다가 아 올리는 척 하면서 이제 딱 개미들이 이제 싹 달라붙으면은 아 이제 다시 또 못, 못 견딜 정도로 확 빼죠. 밑으로 빼면 그때 아 이제 나 죽겠어 나 죽겠어 이제 곡소리 나고 막 하면 이제 세력 형님들이 또 그거를 다 받아 먹으면서 이러다 또 올리죠. 그래서, 그래서 매집 자리를 잘 보라는 거예요. 오늘 동아엘텍도 제가 말씀드리고, 허허 조대련님 또 후원 또 해주시네. 감사합니다. 조대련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상 떼버렸어요? <laughs> 조대련님은 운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컴퍼니케이션. 네, 반갑습니다. 이거 전자아니어 또 왜 안 나오지? 얘 휴가 갔나? 왜 이래? 나왔었는데? 휴가 갔나? 알림. 어, 이거 됐었는데 또 이러네. 어서 오십시오. 모두 반갑습니다. 시장이 엄청나게 강하네요. 시장이 상당히 강하고요.
유튜브님 후원 백 원 감사합니다.
이거 되는데 이렇게 이게 왜 안 됐지?
슈퍼채팅 후원 테스트입니다.
대련님. 아. 아니 이게 설정을 계속 해줘야 되는 건가?
희한하네. 이렇게 되는데
유튜브님 후원 백 원 감사합니다.
모르겠다.
슈퍼채팅 후원 테스트입니다.
조대련님은 뭐지? 저를 이제 보신 지가 좀 오래됐죠? 조대련님은 댓글도 매번 남겨주시고, 저 제 구독자 이제 많이 얼마 아닐 때도 계속 구독 남겨주시고 댓글 항상 남겨주셨던 것 같아요. 항상 남겨주셨던 것 같고. 음, 뭐야, 와이케이 컴퍼니 잘 뭐 수익으로 했으면 아주 좋지요 뭘. 옴니 시스템이요? 옴니 시스템 <clears throat> 잘 들고 있으라고 요거 말씀드렸죠. 옴니 시스템 여기를 지지해주면 움직일 거라고. 옴니 시스템 어, 바이오스마트도 아마 조금 움직이지 않았을까 그렇고요. 컴퍼니 <laughs> 나닉스요. 나닉스 최초 추천가에 사신 분은 아직 손실이고요. 근데 이제 그 전에 사신 분은 수익이죠, 수익. 제가 최근에 추천한 걸로 다 했으면 그렇고요. 네, 집사영화님도 네, 많이 계속 뵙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따봉 표시도 이제 눌러주셨으면 고맙겠고요. 따봉. 컴퍼니 K요. 오늘 이제 컴퍼니 K 이 종목이 상한가가 나왔죠. 그래서 이 종목을 어, 리딩을 좀 해드렸었는데 이 종목도 상한가 나왔죠. 글쎄요, 일단은 거의 추세를 의미있게 돌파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기서 약간 매집성을 띄우고 밑으로 빼고 했기 때문에 뭐 이 자리만 지지하면 다시 또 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이네요. 수급도 기관이 샀네요. 기관이. 태경케미컬 많이 올랐잖아요. 태경케미컬 태경케미컬 많이 올랐는데 어.
네, 공중환님 반갑습니다. 오늘 뭐 모든 종목 많이 올라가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요. 괜찮은 흐름인 것 같습니다. 태경케미컬 사천구백 원, 사천구백구십 원 추천해서 지금 육천 얼마, 육천구십 원인가 육천팔십 원인가, 육천팔십 원이면 많이 올랐잖아요. 물론 더 간다고 말씀드렸지만 그렇고요. 오늘 제가 동아엘텍, 이거는 거래량도 하물며 없었어요. 동아엘텍 이 종목, 이 종목은 이제 거래량도 없었고 제가 글을 올렸죠. 카페에다가. 육, 얼마였더라? 네, 육천팔백이십 원, 육천팔백이십 원에서 칠천이백 원짜리를 돌파하면 이 종목은 움직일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 종목이 말이 무섭게 바로 바로 급등이 나왔어요. 바로 바로 급등이 나왔고, 순간 뭐 수급을 보니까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더라고. 사고 있고, 제가 이야기하는 차트 모양, 요런 차트, 요런 차트에서 이게 누군가는 이게 장난질을 한, 누군가는 이 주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주식은 주포 있어요. 주포가 있기 때문에 요, 요런 자리에서, 요런 자리에서 이제 박스권을 띄고 요렇게 밑으로 이렇게 빼죠. 개인들 못, 못, 못 버티게 한 팔천 원에서 한 사십 퍼센트 버티면 엄마 나가 나가 이렇게 나가라고 하면은 여기서 어 조금만 버틸게요. 조금만 버틸게요. 조금만 버틸게요. 한 번만 살려줘요. 한 번만, 한 번만 하고서 여기까지 딱 빼니까 에이씨 하고서 그냥 그냥 손절을 하는 거예요. 손절. 그 다음에 나가니까 에이 속았지 하고서 올리고 올리고 에이, 그러니까는 다시 여기서 내가 속을 줄 알아? 안 사, 이 그지 같은 종목, 안 사, 이 그지 같은 종목, 안 사, 그지 같은, 안 사, 그지 같은 종목 하다가 이제 여기 딱 뚫으니까 어? 이거 내가 산 자리인데? 하면서 이제 아 사야 되나? 하면서 이제 어? 여기 더 뚫는 애? 와, 갈 것 같다 하다 여기서 사는 거지 막 이렇게. 그래서 이런 자리를 잘 보라는 거예요. 여기서 사겠어요? 안 사지? 여기서 해갖고 손절 여기까지 여기까지 버티기가 힘들죠. 여기까지 쫙 빼니까 아 뒤졌네 뒤졌네 막 이러면서 막 막 이렇게 생각하겠죠. 쉽게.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여기서 이제 다 받아 먹는 거죠. 이 물량 받아 먹으면서 여기서 이제 뚫어 올리는 거죠. 근데 아직 거래량도 터지지도 않았어요. 터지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 종목 물론 뭐 실적이 뭐 나온다고 해서 주식이 잘 갈 수도 있지만 또 안 나와도 뭐 주식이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무조건 기업 실적이 좋아야 돼서 올라가는 그런 부분은 아니에요, 주식시장은. 그렇지만 그래도 안전한 종목 하기 위해서는 그게 가장 좋죠. 가장 좋게요. 네, 모두 반갑습니다. 그렇고요. 일단 간단하게 시장 좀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많이 원하시는 게 이제 종목들 어떤 어떻게 해야 되나 뭐 그런 거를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런 걸 가장 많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수, 지수, 지수 먼저 좀 살펴보면, 아, 힘이 너무 강, 힘이 굉장히 강해요. 힘이, 힘이 강하고요. 수급도 오늘 미쳤어요, 완전. 이거는 개인들 터는, 개인들 이제 팔죠. 뭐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수익 실현하고 외인 기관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죠. 이러면 이제 바닥 완전히 찍은 거죠. 이거는 제가 이야기했던 천삼백칠십칠, 거기는 꿈의 바닥이죠. 꿈의 바닥이지. 저도 그때 유튜브를 하면서 지수가 거의 폭락 직전이었죠. 폭락 직전이었고 천사백삼십삼, 여기서 이제 저는 천삼백칠십칠까지 최대 바닥으로 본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말씀을 드리고 집까지 내려와 얼마나 내리겠냐고 막 했었어요. 유튜브 보신 분은 아실 거고, 여기서는 안 보이나? 월봉상으로 보였나? 월봉상으로 천삼백칠십칠 이렇게 해서 그때가 여기였나? 과연, 아, 여기였겠다. 여기 여긴 천삼백칠십칠 어디야? 여기네, 여기. 이 자리, 이 자리를 대충 지금 내려봐, 여기, 여기, 여기 설마 내리겠어요 하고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점을 지금, 지금 되돌아보면 여기 저점이죠. 최저점, 최저점을 찍고 아주 미친듯이 이렇게 올라가죠. 미친듯이. 근데 이렇게 여기서 이제 개인들은 여기서부터 거의 인버스로다가 삼성전자 사는 만큼 그냥 인버스, 너도 나도 인버스, 너도 나도 인버스, 그 리먼브라더스 사태하고 막 금융위기 막 그런 것 때문에 막 그때 지수가 폭락을 하니까 얘는 뭐 막, 그리고 또 전문가분들이란 사람들이 뭐 천, 천 깨진다, 뭐, 뭐 천이백 간다, 막 그런 거를 상당히 많이 했었습니다. 이야기도 많이 했고 방송에도 많이 나오고, 아니면 그냥 잘 모르겠다고 하던가 하면 되는데, 그냥 뭐 천 깨진다, 뭐 폭락장이다 이러면서 인버스를 그냥 막 인버스를 삼성전자 산 만큼 막 거의 뭐 그 정도로 막 샀다고 그런 얘기도 있어요. 너도 나도 인버스, 인버스. 주식은 팔 줄 몰라. 근데 인버스는 알아. 인버스는 딴 거 필요 없고 주변에서 지수가, 지수도 몰라. 지수가 뭔지도 몰라. 그냥, 그냥 폭락한대. 그냥 그 뭐야, 위기사태 오고 경제도, 경제도, 경제 침체 오고 하면 무조건, 무조건 돈 번대. 그래서 하락에 배팅하고, 이제 부동산도 막 만만치 않으니까 또 인버스에다가 하, 하락 뺐싸고, 또 개인들은 또 그런 거 엄청 좋아해요. 인버스 한 배? 한 배야? 아니 두 배짜리도 있어. 그러면은 아 그래요? 그럼 나 그거 할래. 두 배. 탁. 못 먹어도 고지 하면서 이제 두 배로다가 막 이렇게 인버스 투 엑스, 인버스 투 엑스를 해갖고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아니겠죠? 여기서부터겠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인버스를 담는 거죠. 인버스. 인버스 담으면 지금은 완전히 뭐 난리 나죠. 난리 나. 여기서 만약 인버스 담았으면, 버텼으면 그냥 계좌 난리 나죠. 난리 나. 인버스는, 인버스는 뭔지 알죠? 인버스는 하락에 베팅하는 겁니다. 하락에. 하락에 베팅하는 거고요. 동아일대 칠천팔십 원. <laughs> 사도 칠천팔십 원에 딱 샀었어요. <laughs> 칠천팔십 원 기다리세요. 칠천팔십 원이면 충분해요. 제가 볼 땐. 그래서 뭐 인버스를 여기서부터 사서 이렇게 올라오니까 와 이거 심상치 않은데 손절. 와 심상치 않은데 다시 여기 또 뺐다가 어쨌든 간에 그렇습니다. 지금 인버스 살 거면 한 이 정도 가서 사야죠. 이 정도 가서 이 정도 가서 만약에 산다고 하면 몰빵은 말고 한 어느 정도 이제 인버스. 소리 안 들려요? 안 들릴 리가 없는데 소리 개선했습니다. 혼나고 구독자분들한테 죄송했고 해서 어? 조미경님 그분 아니에요? 저한테 그림 보내주신 분? 맞죠? 맞나요? <laughs> 나온이 <laughs> 사천오백사십 원에 물렸어요. 한 장이야. 네, 엄청 크게 들리죠? 아, 조미경님, 조미경님 그거 그림 뭐 화가세요? 아니면 뭐 만화 뭐 디자인 막 그런 쪽 하시나요?
아, 다음에는 제 얼굴도 한번 그려달라고 해, 해보고 싶네. 와, 애, 애기들 그림 되게 잘 그리시던데. 네, 프로필 사진 바로 바꿨어요. 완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오, 와, 이거 얘, 얘넨데? <laughs> 하고서. <laughs> 취미예요? 와, 웹툰 작가 하는 거 아니에요? 그 네이버, 네이버 웹툰 거기에 취직하는 거 아니에요? 나온 아파트유님 나온 얼마에 보유하고 계세요? 진짜 그림 잘 그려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그림 마음에 듭니다. 네, 그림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천구백 원에 팔았다고요? 이천구백 원에 팔면은 곡소리 나오죠 또. 아, 왜 팔았을까? 왜 팔았을까? 오늘 국회 그거 통과했잖아요. 보안, 아, 뭐야, 공인인증서 이십일 년 만에 공인인증서 폐지. 그거 국회 통과됐고요. 윈드님 일진머티리얼 또 얼마에 사셨길래? 어쨌든 이렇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은 아주 좀 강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자리는 생각도 안 하고 있고요. 이대로 이제 코스닥도 제가 말씀드렸죠. 코스닥도 이천 포인트, 아니, 아니, 칠백 포인트를 저는 뚫어줄 거라고 어제 말씀드렸죠. 칠백 포인트 뚫을, 뚫을 흐름이다. 이거는 저항도 지금 뚫고 있고 거의 뚫을 흐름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었죠, 제가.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또 그걸 잘 잡아야 돼요. 하락, 하락할 때. 하락할 때 기가 막히게 또 잡아야 돼요. 주식이 뭐 무한대로 막 올라갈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내릴 때는 또 무한대로 또 무한대가 아니라 내릴 땐 또 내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내리는 타이밍을 또 기가 막히게 또 잡아야 돼요. 내리는 타이밍. 그래서 내릴 때 인버스를 한 뭐 헤지용으로다가 딱 담아 놓으면 종목은 종목대로 갈 수 있고, 하락을 해도 내 종목은 올라가고 지수는 내려가면 지수도 수익이고, 물론 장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간다고 하면 또 이제 하락하기 나름이죠. 하락할 수 있죠. 근데 지금 시장이 아주 강하고, 근데 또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지금 제가 하락한다는 데는 여기지만 이제 여기서 여기서 여기 어떻게 하락, 하락하면은 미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면 이제 하락하는 자리, 일 차 자리, 이 차 자리, 삼 차 자리 이렇게만 딱 잡아놓고 뭐 종목을 사든지 뭐 이티에프 인버스를 사든지 레버리지를 사든지 뭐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죠. 접속이 안 돼요? 끊겨요?